2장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다 이르시되 가서 예루살렘 거민을 계 외쳐 말할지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소년 때의 우 의와 내 결혼 때의 사랑 곧시 뿌리지 못하는 땅 광야에서 어떻게 나를 쫓았음을 내가 너를 위하여 기억하노라. 그때 이스라엘은 나 여호와의 선물 곧 나의 소산 중 처음 열매가 되었나니 그를 삼키는 자면 다 벌을 받아 재앙을 만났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야곱 집과 이스라엘 집 모든 가족아 나 여호와의 말을 들으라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 열조가 내게서 무슨 불의함을 보았건데 나를 멀리하고 헛다난 것을 따라 헛되이 행하였느냐. 그들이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광야 곧 사막과 구덩이 땅, 간조하고 사망의 염치만 땅, 사람이 다니지 아니하고 거주하지 아니하는 땅을 통과케 하시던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냐 말하지 아니하였도다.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기름진 땅에 들여 그 과실과 그 아름다운 것을 먹게 하였거늘. 너희가 이리로 들어와서는 내 땅을 더럽히고 내 기업을 가정히 만들었으며 제사장들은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냐 하지 아니하며 법 잡은 자들은 나를 알지 못하며 관리들도 나를 한거하며 선지자들은 바흘의 이름으로 예언하고 무익한 것을 쫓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여전히 너희와 다투고 너희 후손과도 다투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는 기딤 섬들에 건너가 보며, 계단에도 사람을 보내어 이 같은 일의 유물을 자세히 살펴보라. 어느 나라가 그 신을 신 아닌 것과 바꾼 일이 있느냐, 그러나 나의 백성은 그 영광을 무익한 것과 바꾸었도다. 너 하느라 이 일을 인하여 놀랄지어다, 심히 떨지어다, 두려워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 백성이 두 가지 약을 행하였나니 곧 생수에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물을 저축지 못할 터진 웅덩이니라. 이스라엘이 종이냐, 시종이냐, 어찌하여 포로가 되었느냐. 어린 사자들이 너를 향하여 부르짖으며 소리를 날려 내 땅을 황목게 하였으며 내 성읍들은 불타서 거민이 없게 되었으며 독과 다바네스의 자손도 내 정수리를 상하였으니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를 길로 인도할 때 내가 나를 떠남으로 이를 자취함이 아니냐. 내가 시홀의 물을 마시려고 애국길에 있음은 어찜이며 또그 하수를 마시려고 아수르 길에 있음은 어찜이뇨내 악이 너를 징계하겠고 내패역이 너를 체크할 것이라. 그런즉 내 하나님 여호와를 버림과 내 속에 나를 경외함이 없는 것이 악이요 고통인 줄 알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옛적부터 내 멍에를 꼽고 내 결박을 끊으며 말하기를 나는 순복지 아니하리라 하고 모든 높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서 몸을 굽혀 행음하도다. 내가 너를 순전한 참종자, 곧 귀한 포도나무로 심었건을 내게 대하여 이방 포도나무의 악한 가지가 되면 어찌 미뇨? 주여호와 내가 말하노라, 내가 잿물로 스스로 씻으며 수다한 비누를 쓸지라도 내 죄악이 오히려 내 앞에 그저 있으리니, 내가 어찌 말하기를 나는 더럽히지 아니하였다, 바을들을 줬지 아니하였다 하겠느냐? 골짜기 속에 있는 내 길을 보라. 내 행한 바를 알 것이니라. 너는 발이 빠른 젊은 암 약대가 그 길에 어지러이 달림 같았으며, 너는 광야의 수간 들암나기가그 성력이 동함으로 헐떡거림 같았도다. 그 성력의 때 누가 그것을 막으리요? 그것을 찾는 자들이 수고치 아니하고 그것의 달에 만나리라 내가 또 말하기를 내 발을 제어하여 거은 발이 되게 말며 목을 가라게 말라 하였으나 오직 너는 말하기를 아니라 이는 헛된 말이라 내가 이 방신을 사랑하였은 즉 그를 따라가겠노라 하도다. 도적이 붙들리면 수치를 당함같이 이스라엘 집곧그 왕들과 족장들과 제자장들과 선지자들이 수치를 당하였느니라. 그들이 나무를 향하여 너는 나의 아비라 하며 돌을 향하여 너는 나를 낳았다 하고 그 등을 내게로 향하고 그 얼굴은 내게로 향치 아니하다가 환란을 당할 때에는 이르기를 일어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리라. 내가 만든 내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너희 환란을 당할 때 구원할 수 있으면 일어날 것이라. 니 유다여 너희 신들이 너희 성읍수와 같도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가 나와 다툼은 어찌미뇨? 너희가 다 내게 범과하였느니라 내가 너희 자녀를 때림도 무익함은 그들도 징책을 받지 아니함이라 너희 칼이 사나운 사자같이 너희 선지자들을 삼켰느니라 너희 이 세대여 여호와의 말을 들어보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광야가 되었었느냐 그가 만 땅이 되었었느냐? 무슨 연고로 내 백성이 말하기를 우리는 너였으니 다시 주께로 가지 않겠다 하느냐 처녀가 어찌 그패물을 입겠느냐 신부가 어찌 그 고운 옷을 입겠느냐 오직 내 백성은 나를 잊었나니 그날 수는 계수할수 없거늘 내가 어찌 사랑을 얻으려고 내 행위를 아름답게 꾸미느냐 그러므로 내 행위를 악한 여자들에게까지 가르쳤으며 또내 옷단에 죄없는 가난한 자를 죽인 피가 묻었나니 그들이 담 구멍을 뚫음을 인함이 아니라 오직 이 모든 일로 너를 책망함을 인함이니라.그러나 너는 말하기를 나는 무죄하니 그 진노가 참으로 내게서 떠났다 하거니와 보라 내 말이 나는 죄를 범치 아니하였다 하므인나여 내가 너를 심판하리라. 내가 어찌하여 내 길을 바꾸어 부지런히 돌아다니는요? 내가 아스르로 인하여 수치를 당함 같이 애굽으로 인하여 수치를 당할 것이라. 내가 두 손으로 내 머리를 싸고 거기서도 나가리니 이는 내가 의지하는 자들을 나 여호와가 버렸으므로 내가 그들을 인하여 형통치 못할 것임이니라.